안녕하세요. 정선에서 부동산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정선군 화암면 화암리에 자리하는 답 두 필지를 드론으로 주변 모습과 촬영해봅니다. 이 차선 도로 아래 자리하는 삼천삼백십이 점 사 제곱미터 천이 평 답을 중심으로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정선군에는 산악지대로 논이 많지 않으나 이렇게 경지정리가 잘된 답도 찾기 힘든 지역입니다. 본 토지는 경지정리가 잘 되었고 논으로 진입하게 전부 시멘트 도로와 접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. 정선 화암간 이 차선 도로와 접하고 여기서 화암 면소재지까지 승용차로 오 분 거리 자리하고 주변 환경도 정말 좋은 지역에 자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. 그럼 여기서 두 필지 건너에 자리하는 삼천팔백팔십팔 점 일 제곱미터 천백칠십육 평 토지 모습도 드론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사각형 모습으로 양쪽으로는 비닐하우스로 특용작물은 재배하고 있고 그 가운데 우리 토지가 자리하는 모습입니다. 바로 옆으로 어천이 흐르는 모습을 촬영을 해봅니다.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펼쳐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. 본 토지는 농림지역 토지로 토지와 토지는 두 필지 건너에 자리하는 모습으로 두 필지 칠천이백일 제곱미터 이천백칠십팔 평 토지 전부 매매로 나온 토지가 되겠네요. 드론으로 전체 토지를 살펴보고 주변 모습으로 천천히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. 한가로운 산골 마을에 자리하는 논 두 필지를 주변 모습과 한번 촬영하고 뒤에는 현장을 직접 답사하면서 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현장을 직접 둘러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. 바로 옆으로 어천 뒷방에서 어천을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 답 두 필지 중 한 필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둑방 아래 한 필지 건너에 자리하고 있고 토지 옆으로 시멘트 도로와 접한 모습을 보이고 주변 모습으로는 조금 떨어진 곳에 농가가 자리하는 곳으로 논 바로 옆으로 비닐하우스 시설이 자리하고 건너에도 비닐하우스가 자리하는 모습입니다. 경지정리가 잘 된 토지로 여기 토지는 답 삼천팔백팔십팔 점 일 제곱미터 천백칠십육 평 토지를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정선에는 이렇게 경지정리 잘 된 논을 찾아보기 힘든 지역인데 여기 화암면에 자리하는 모습입니다. 논 농사를 경작하여도 좋고 논에 돌멩이도 없고 논으로 사용하는 토지로 비닐하우스 시설 채소하기에도 정말 좋은 토지가 되겠네요. 천천히 주변 모습을 둘러보면서 두필지 건너에 자리하는 토지로 걸어가면서 주변 모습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으로는 확 트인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는 한가한 산골 마을에 자리하는 토지로 여기서 화암동굴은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자리하고 정선읍내까지는 승용차로 약 십오 분 거리에 자리합니다. 두 필지 건너에 자리하는 토지는 삼천삼백십이 점 사 제곱미터 천이 평 토지로 이 차선 바로 아래 자리합니다. 토지 옆으로 아래로 시멘트 도로와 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럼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. 본 토지는 두 필지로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, 면적은 두 필지 칠천이백일 제곱미터, 매매 금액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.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창에 정선 삼성부동산 치시면 블로그로 보시면 자세하게 사진과 함께 볼 수가 있겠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현장 답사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화번호는 공삼삼 오육삼 사팔일오. 지금까지 화암면 화암리 답 두필지 현장 답사 영상으로 다음에는 다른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